I lost my best friend. Yes, it's time to get better. Through the pain, I will go alone. If I fall, break my bones, I will scream even louder. 'Cause I'm not dying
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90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가 펼쳐지길 기대합니다.
네, 오늘 뭐 양팀 서포터들 경기장을 지금 가득 채웠고요.
네.
이 엄청난 열기 속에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한 방이 있는 공격수 박주영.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리는군요.
글쎄요, 지금은 굳이 옵사이드를 범하지 않아도 될 흐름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깨집니다.
빌드업하는 박주영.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강한 태클인데요. 호날두가 움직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자, 큰 그림 그리는 기성용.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좋은 기회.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패스를 받는 호날두. 자, 토니 크로스. 베일의 볼터치. 공 확보하는 박주영.
어우, 저런 움직임 좋아요.
이명재 공 잡습니다. 박시탈, 박주영. 박주영 언제나 상대 수비수들을 끌고 다닙니다.
맞습니다. 수비수를 끌고 다니면서 동료들.
기성용! 온몸으로 막아내는 수비수입니다. 자, 호날두 어떤 선택을 할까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괴물 같은 신체 능력을 갖고 있는데 자기 관리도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절정의 몸 상태의 호날두는 공격진 어느 위치에 갖다 놔도 지금
잡아놓고 슛! 아, 우겨서 넣었습니다. 골키퍼 맞고 들어갑니다.
아, 정말 키퍼도 가까스로 막아보려 했습니다만 역부족입니다.
들어갔어요. 원터치로 해결합니다.
아, 정말 멋진 골입니다. 수비가 막을 타이밍도 주지 않고.
좋은 기회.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 아, 이 절호의 기회가 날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러한 기회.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네, 이 골네트를 가르는 데는 슛 파워가 중요하지 않다는 걸 보여준 득점이에요.
공 넘겨받는 손흥민. 번뜩이는 움직임 박주영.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크로스. 자, 루카 모드리치. 크로스인데요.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띄워주는데요.
아, 좋습니다.
자, 박지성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열렸죠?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득점합니다. 아, 오늘 이 팀이 이렇게 슈팅을 많이 때릴 거라고 예상한 사람들은 별로 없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팀인데요. 가진 실력의 지금 120%를 발휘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저런 위치에선 실수하면 안 되죠. 침착하게 잘 성공시키네요.
박주영이 나타납니다. 공 넘겨받는 차범근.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 120m 올리는데요. 2분 주어집니다. 한 방에 있는 유상철. 이명재. 준수한 수비력을 갖고 있는 이명재 선수입니다.
그렇죠? 왼발 킥력도 가지고 있고 상당히 성실하게 왼쪽 라인.
전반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토니 크로스, 페페 터치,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이거 연결될 수 있습니다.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멋진 펀칭. 슈팅, 패스 모두 한 방에 있는 기성용. 카르바할 태클 시도. 때렸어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모드리치입니다. 카르바할이에요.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기성용. 차범근에게 공이 전달됐습니다. 차범근 올려줍니다. 킥, 자, 공 따내는 기회인데요. 기회를 엿보는 라모스. 자, 카제미루의 선택 어느 쪽일까요? 가레스 베일인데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카를로스 움직입니다. 세르히오 라모스 공격력도 대단합니다. 페페 움직입니다. 빌드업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키퍼에게 넘겼습니다. 기성용입니다. 박주영.
1패스, 아, 좋은데요.
아, 좋습니다.
보입니다. 슛! 골포스트에 튕겨서 나가는군요.
자, 이런 시속 게임일수록 더 집중해야 됩니다. 아, 이런 상황에서의 실책은 치명타가 될 수 있거든요.
벤제마에게 공 건넸습니다. 측면 지역을 활용합니다. 크로스 기회. 자, 크로스 기회가 찾아옵니다.
자, 이거 살려야죠.
공을 잘 잡아냅니다. 골키퍼. 네, 쉽게 처리하죠. 골키퍼 좋습니다. 번뜩이는 움직임 박주영. 자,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번뜩이는 공격수 가레스 베일. 이번 인터셉트는 머리로 한 겁니다. 판단이 좋았어요. 어우, 잘 잘랐어요.
아, 좋은 수비죠.
몇 분 남지 않은 가운데 여전히 동점입니다. 양팀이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패스 건네받는 손흥민. 박주영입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리는군요.
글쎄요, 지금은 굳이 옵사이드를 범하지 않아도 될 흐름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깨집니다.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페페. 자, 추가 시간 2분 금방 끝납니다.
그렇죠. 상당히 짧은 인저리 타임이죠. 자, 잘 끌어냈습니다. 역습 기회죠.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경기 종료 직전에 멋진 골이 터지면서 리드를 잡습니다.
네, 정말 극적인 시간대에 골이 터집니다. 이러면 완전히 승기를 잡았죠. 네, last minute.